현섭 작은아버지의 결추위 후원회장으로 심혜진 고모님께서 많은 애정과 애를 써주셨는데 후원회장을 탈퇴하셨습니다. 너무 아쉬워하는 표정이 많으신데요. 오늘 모임을 통해 제2대 후원회장을 선발하고자 합니다. 기호 1번 심형래,
그 심현섭이가 결혼에 성공할 수 있도록 잘 살 수 있게끔 보필하겠습니다.
기호 2번 심권호,
형, 그냥 차분하게 지긋하게 있어. 그러면 성공할 거야, 아마.
기호 3번 심하님이 지원을 해주셨는데요.
살아온 모든 경험치를 다 쏟아 부어서 한번 후원회장을 제가 맡아서 한번 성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원 후보 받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제 회의 진행 발언을 좀 하겠습니다.
아, 네. 발언 있으십니까?
꼭 그 심가만 해야 되느냐를 우리 후원회장으로 추천을 하겠습니다.
제가 지금 또 이제 추천을 받았으니까 이번만큼 좀 심현섭 위해서 성공해보자 라는 의미로 출마 결심을 했습니다.